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따따따따. 어, 뭐지? 음, 세상에나. 차가 어떻게 저렇게 박을 수가 있을까? 졸음운전인가? 그럴까? 음, 차가 하나 또 있네? 여기? 오, 그렇지. 차들이 어떻게 뭐, 뭐 뻔하지. 뭐 저기 안전거리 미확보에다가 속도 엄청 빨리 내고 거기다 브레이크 픽 밟아버리면 뭐 그냥 다 부서지는 거지 뭐. 일 차선은 또 안 좋잖아. 그냥 전방주시 잘하고 졸음운전 있나? 씨씨티비 분석을 해보면 알겠지. 아니면 블랙박스를 보면 될 것이고.